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동차 안전수칙을
저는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해볼 거예요. 저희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아세요?
어, 저는 우회전해야 돼요.
어,
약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어, 지금 우리가 차 안에 있어요. 여기 이 검정색 선이 뭔지 아세요? 음, 이게 바로 안전벨트예요. 여러분 차 탈 때 안전벨트 매죠?
어, 어.
안전벨트를 매는 거가 제일 중요한 거랍니다. 차 탈 때 기본이에요. 그리고 차 탈 때 어린이들은 뒤에, 어른들은 앞에 앉아야지 제일 안전해요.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왜냐하면 애기들은 에어백 때문에 갑자기 에어백이 나와서 숨이 막히거나 아니면 질식해서 숨을 쉴 수가 없게 될 수도 있어요.
음,
그래서 어린이들은 반드시 뒤에 앉아야 합니다.
저는 안전벨트 풀고 내는 게 더 좋아요.
그래도 차 탈 때는 안전벨트를 꼭 매는 거 잊지 마세요, 김진영 씨.
음,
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창문을 열은 다음에 손을 내밀거나 얼굴을 내밀면은 안 돼요.
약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그 다음 약 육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안 그러면은 차에다가 부딪혀서
큰 사고가 날 수도 있어요.
팔이 잘리, 그리고 저기 옆에 있을 때라도는 나무에다가나 사람이나 아니면 저런 정류장에다가도 부딪힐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반드시 창문을 열고 손과 얼굴을 내밀면 안 됩니다.
약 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그 다음 약 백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창문을 닫고 창, 손과 얼굴 안 내미는 것도 있어요.
약 백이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바로 목적지 부근입니다.